이제 시작이다.
아, 그러네, 마샬이네. 어, 뭐였지?
슈!
이걸 어쩌나.
슈! 뭐야?
아, 인.
세 명 처치.
그랬어. 왜 이렇게 잘했어, 뭐야.
이마다 아니네요.
재능있네.
내가 찾아주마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와, 잠깐.
놈들을 처치.
아니, 야, 렉, 아.
공포에 눈이 멀었군. 저기야.
에? 예?
오!
에이스요?
내가 다 처리했어.
<laughs> 에이스라.
아, 저 게임 아니에요.
봤지? 재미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.
아니, 근데 나 방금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렉 걸렸어. 아.